요셉에게 이르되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네게 보이셨으니 너와 같이 명철하고 지혜 있는 자가 없도다. 너는 내 집을 다스리라. 내 백성이 다 네 명령에 복종하리니 내가 너보다 높은 것은 내 왕좌뿐이니라. 바로가 또 요셉에게 이르되 내가 너를 애굽 온 땅의 총리가 되게 하노라 하고 자기의 인장반지를 빼어 요셉의 손에 끼우고 그에게 세마포 옷을 입히고 금사슬을 목에 걸고 자기에게 있는 버금수레에 그를 태우매 무리가 그의 앞에서 소리 지르기를 엎드리라 하더라. 바로가 그에게 애굽 전국을 총리로 다스리게 하였더라. 아멘. 요셉이 술 맡은 관원장의 꿈을 해석해 준 것도 어느덧 이 년이 지났습니다. 그동안 술 맡은 관원장은 요셉을 잊어버렸고 요셉은 아직도 감옥에 있었습니다. 이때 바로가 기이한 두 가지의 꿈을 꾸어 자기 나라의 모든 점술가와 현인들을 불러 꿈을 해석하도록 명령하였지만 한 사람도 그 꿈을 해석하지 못하고 쩔쩔매고 있었습니다. 사실 이 꿈은 하나님께서 내리신 꿈이기에 하나님의 사람 이외에는 꿈을 풀 수가 없었습니다. 그 꿈의 내용은 우리가 아는 바대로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바로가 나일강가에 서 있는데 아름답고 살진 일곱 암소가 강가에서 올라와 갈밭에서 뜯어먹고 그 뒤에 흉하고 파리한 일곱 암소가 나일강가에서 올라와 그 아름답고 살진 일곱 소를 먹는 꿈을 꾸고 깨었습니다. 그리고 다시 잠이 들었는데 다른 꿈을 꾸게 됩니다. 이번에는 한 줄기의 무성하고 충실한 일곱 이삭이 나오고 그 후에 가늘고 동풍에 마른 일곱 이삭이 나오더니 그 가는 이삭이 무성하고 충실한 일곱 이삭을 삼키는 꿈을 꾸고 바로가 잠에서 깨어났습니다. 누가 들어도 이 꿈은 심상치 않은 꿈이었습니다. 꿈을 꾼 바로가 아침에 그의 마음이 뒤숭숭하고 고민이 되어 애굽의 모든 점술가와 현인을 불러 꿈을 해석하도록 하였지만 아무도 그 꿈을 바로에게 해석하지 못했습니다.
인간은 모두 불완전하여 누가 이 세상의 왕이 되든지 그의 통치는 불완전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불완전한 인간이 비록 이 땅의 왕이 되었다 할지라도 이들은 인간 사회의 조직에 절대적으로 필요한 존재임에는 틀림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만왕의 왕이 되신 주님께서 자신의 선하신 뜻을 이루시기 위하여 인간을 하나의 도구로 삼으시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하나님께서 바로를 애굽의 왕으로 택하여 세우시고 그에게 한 꿈을 보여주심으로 그 꿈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자신이 계획하신 특별한 섭리와 목적을 이루어 가시는 이 창세기 사십일 장의 내용은 역시 이러한 사실에 대한 한 예입니다. 그러면 이 말씀 중에 택하여 세우신 하나님의 일꾼으로 높은 지위에 오른 사람이 취해야 할 진정한 자세는 무엇일까요? 첫째로 자기가 맡은 일에 대해서 강하고 담대한 자세를 가져야 합니다. 애굽 왕 바로는 자신이 꾼 꿈으로 인해 두려움에 사로잡혀 어찌할 줄을 몰랐습니다. 자기가 다스리는 넓은 땅, 수많은 백성, 그리고 막강한 군대를 지휘하는 그가 단지 하나의 꿈 앞에서 이토록 두려움과 고민에 사로잡힌 것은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한 가지 그는 강하고 담대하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태도는 한 나라를 통치하는 자로서 갖춰야 할 자세가 아닙니다. 무엇보다 통치자는 강하고 담대해야 합니다. 그가 단지 하나의 꿈 앞에서 이렇도록 두려움과 고민에 사로잡혀 있다고 하는 것은 그야말로 그가 통치자로서 갖춰야 할 자세가 아닌 것이지요. 무엇보다 통치자는 이와 같이 강하고 담대해야 하는데 어떠한 역경과 어려움이 닥쳐온다 할지라도 그러한 역경을 이겨나갈 수 있는 담대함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스스로를 강하게 할 때에 그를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국가에 태평성대와 안위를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이런 일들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이곳저곳에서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둘째로 모든 일에 하나님의 뜻을 따르며 의지하는 자세를 가져야 합니다. 바로는 자기가 꾼 꿈의 해석을 위하여 점술가와 현인들을 불러 그들의 해석을 듣고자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섭리는 저 감옥에 갇혀있는 히브리 노예를 통하여 그 꿈을 해석하도록 하셨습니다.
그리하여 점술가와 현인들을 의지했던 바로는 실망과 두려움만 더욱 커지게 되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이렇듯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던 바로가 하나님의 사람 요셉을 만나게 되자 그 두려움과 고민을 떨쳐버리게 되었고, 후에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데 사용된 자로서 성경의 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자신이 택하신 모든 일꾼들이 자기의 지혜와 능력을 의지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바라라고 일깨우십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하나님만을 믿고 의지할 때에 그들이 하는 모든 일에 형통함을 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셋째로, 옳은 소리에 귀를 기울이는 자세를 가져야 합니다. 바로는 자신의 꿈에 대한 정확한 해석을 듣기 위하여 애굽의 모든 신하들과 현인들은 물론 모든 점술가들에게 해명을 명령했지만 그들은 한결같이 그 해석을 들려주지 못했습니다. 따라서 바로는 최후의 수단으로 가나안에서 팔려온 히브리 노예 요셉의 해몽에 귀를 기울이게 되었습니다. 만일 애굽의 점술가들이 어떤 해석이라도 내놓았더라면 요셉에게까지 그 꿈의 해석을 요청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이러한 바로의 태도는 하나님의 섭리이기도 했지만 또 다른 면에서 바로에게 옳은 소리를 분별할 수 있는 겸손함이 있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역사적으로 보면 요셉이 애굽에 있을 당시에 애굽 왕 바로는 히브리인과는 우호적이라 할 수 있는 셈족이 애굽의 통치자로 있을 때였습니다. 즉 셈족이 애굽 종족인 미츠라임을 몰아내고 권력을 잡고 있을 때였습니다. 그런데 뒤에 모세가 태어났을 때에는 다시 미츠라임이 권력을 잡고 있었기 때문에 모세가 있을 그 당시 히브리인에 대해서 애굽 왕은 비우호적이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요셉이 있을 당시 우호적이었던 이 셈족의 애굽 왕이 통치자로서 옳은 소리에 귀를 기울이게 되었을 때에 환난과 기근을 극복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애굽 왕 바로가 꿈, 꿈과 관련하여 술 맡은 관원장은 그제서야 이 년 전의 일을 기억하게 되었습니다. 술 맡은 관원장은 바로의 꿈을 해석하는 자가 없어 고민하는 모습을 보고 용기를 내어 자신의 과거를 들추어냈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과거의 불편한 진실을 드러내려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의 회고는 지난날 자신에게 고통스러웠던 그때 소망과 용기를 심어준 요셉을 생각하기에 이른 것입니다. 이와 같이 우리 또한 자기 자신의 허물에 대한 회고의 순간이 있게 되는데, 이때 우리의 회고는 회개를 위한 회고가 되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결국 술 맡은 관원장의 회고는 자신의 허물을 깨닫고 요셉의 부탁을 기억하기에 이르렀습니다. 앞선 사십 장 십사 절에 보면 당신이 잘 되시거든 나를 생각하고 내게 은혜를 베풀어서 내 사정을 바로에게 아뢰어 이 집에서 나를 건져주소서라는 요셉의 부탁이 있었습니다. 바로의 명령을 받은 여러 사람들이 자기들의 지식과 방법으로 꿈에 대한 해석을 시도했지만 모두 실패하였습니다. 이를 본 술 맡은 관원장은 더욱 요셉의 일을 선명하게 기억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섭리입니다. 이것을 위하여 하나님께서는 모든 일을 미리 준비하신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서도 어제나 오늘이나 동일하게 역사하고 계십니다. 요셉의 영광은 그의 무고한 고난과 선한 행동을 통하여 이루어졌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도우심과 응답이 없다고 조급해하지 말아야 할 것은 하나님께서 자신이 정하신 때가 이를 때 반드시 우리의 고난과 간구를 들으시고 응답해 주실 것임을 믿어야 할 것입니다. 드디어 요셉이 애굽의 총리가 되었습니다. 요셉이 애굽의 총리가 된 것은 오랫동안 준비된 결과입니다. 요셉이 애굽의 총리가 된 것이 우연한 것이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요셉의 출생 배경과 그의 연단 과정인 삼십여 년의 세월을 살펴보면 결코 갑작스러운 행운이 아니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것은 요셉이 채색 옷을 입고 야곱에게 배운 것과 보디발의 집과 감옥에서 듣고 경험하며 얻은 행정과 경영 지식을 토대로 이루어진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날에도 보면 입지전적인 인물들 역시 각자의 경험과 연단의 과정이 있었음을 알아야 합니다. 이렇게 볼 때 인간이 당하는 모든 일은 그의 미래를 위한 준비이며 연습의 과정을 거치는 인생 수업이라는 것을 깨달을 수 있습니다.
존 밀턴은 사십이 세에 한쪽 눈을 실명하였고 이 년 후에 남은 한쪽마저도 잃게 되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사랑하는 아내마저도 잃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좌절하지 않고 자기 딸에게 받아쓰게 하여 실낙원을 저술하였습니다. 그러므로 어렵고 힘든 상황 속에서도 좌절하고 그 현실을 회피하려는 것은 성도의 자세라 할 수 없습니다. 성도의 목표는 상황으로부터의 도피가 아니라 그 상황을 정복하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도피한 사람으로서 그 상황을 이겨낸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이제 총리가 된 요셉은 현명한 처신을 합니다. 그는 먼저 모든 일을 질서정연하게 추진합니다. 이 또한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기본적인 방법입니다. 하나님은 질서의 하나님이시기에 무질서와 혼돈의 세계를 원치 아니하십니다. 또한 요셉은 자기가 지금까지 겪어온 과정에서 습득한 행정과 경영의 지식 위에 하나님의 도우심을 바라며 모든 일을 처리하였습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이 없는 계획은 결코 성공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모든 일의 계획은 인간에게 있을지라도 그 일을 이루시는 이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사람의 일생은 파란만장한 우여곡절의 연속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크고 작은 인생의 경험 속에서 때로는 울고 때로는 웃는 것이 인간입니다. 요셉의 삶의 기복은 그야말로 엄청난 굴곡이 있었습니다. 이러한 인생사에 대처할 수 있는 것은 용기와 믿음 그리고 인내를 키우는 일입니다. 요셉은 자신의 생애가 순간순간 변화되고 좌절할 수밖에 없을 때에도 자질과 능력을 익히며 배양시켰고 그 결과 그에게 영광의 관이 씌어지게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시련 앞에서 우리는 겸손과 인내 그리고 용기와 침착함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날을 나의 것으로 경험하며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